네, 안녕하세요. 영화 청설을 연출한 조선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극장이 되게 힙하죠. 홍대 감성이 네, 물씬 나네요. 네, 여러분들 이 동네가 나와바리? 아니에요? 어, 저는 홍대 자주 왔었는데요. 오늘 날씨도 좋고 하니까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일요일, 남은 일요일 잘 즐기시고 그리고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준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황금 같은 일요일을 저희에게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저희 영화를 보셨죠? 보실 거라고 들었어요. 네. <laughs> 어, 저희 영화가 가진 어떤 싱그러움도 있고 맑음도 있고 그 안에 되게 여러 가지 울림들이 있어요. 또 민주 배우랑 윤서 배우가 어, 그려낸 어떤 아주 그 깊은 파동들이 있는 영화거든요. 그냥 몸으로 느끼시고요. 그 느끼신 게 있으면 돌아가시는 길이나 돌아가셔서 많은 얘기들 어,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으로 많이 피워주시길 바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청설에서 여름 역을 맡은 노윤서라고 합니다. 오늘 와 오늘 일요일인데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이 영화를 또 여기 이 동네에서 찍었었거든요, 촬영을. 그래서 영화 보시면서 어, 어, 어느 곳이 또 이쪽 동네인지 또 찾아, 찾아보시는 것도 재미일 수 있을 것 같고 어, 말을 되게 못하네요. <laughs> 네, 그럼 <laughs> 어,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또 돌아가시는 길에 좋은 입소문과 또 좋은 평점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배우분들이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 큰 호응해 주신 분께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네.
그랬죠.
네. 이거 에코백인데요. 윤서 배우님이 직접 그리신 어떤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긴하게 쓰세요. 네.
어, 사진 찍고 싶다. 너무 좋네.
동영상이죠?
너무 좋대요. 좋아.
네, 저희 인사 마무리하고 내려오시면.